오늘 복음 읽어보신지 모르겠습니다. 복음에 이런 말씀하세요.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거짓말 같은데, 그죠? 세상에서 그래요, 안 그래요? 낮추면 어떻게 해요? 나 우습게 알잖아요. 나를 드러내고 높아져야 되잖아요. 남들이 나 무시하거나 깔보지 않게 하려면. 하지만 그것은 세상의 기준이고 썩어 없어질 이 세상에서 단순히 잠시 우리가 받는 기쁨, 잠시 얻는 위안일 뿐인 걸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지키기가 너무나도 어려울 때가 많은 것이, 세상은 그렇지 않은데 내가 그것을 거슬러 정반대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쉽지 않은 것이 우리 자신에 있을 수도 있고 우리 주위의 환경이 나를 그렇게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순 시기를 걸어가며 잘 못 지킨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대로 살아가려는 노력 한 걸음 한 걸음이, 한 걸음조차 안 돼도 조그맣게 디딛는 그 발걸음 한순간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임을 믿으며, 내가 혹시 나도 모르게 남보다 나를 높다고 생각하고 혹은 내가 남보다 높아지기 위해서 남을 깎아내리고 험담하고 그렇게 낮추어 보진 않았는지 잠시 우리 각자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길 잃은 이들을 찾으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이의 몸값으로 당신의 생명을 주기 위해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사람들 가운데로 당신의 흩어진 자녀들을 모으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사오니 주님의 교회를 언제나 자비로이 지켜주시어 저희를 모든 위험에서 보호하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세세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다들 고개 드시고요. 예, 앉아서 하니까 더 고개 숙이고 그러던 것 같아. 고개 마음으로 몸으로 서는 이유는 알죠? 서서 복음 선포되는 곳 향해서 몸과 마음을 집중하잖아요. 그래서 비록 앉아있지만 고개를 들고 복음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향해서 우리 몸도 마음도 집중 잘해서 복음 잘 듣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는 않는다. 또 그들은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 수를 길게 늘인다. 잔치집에서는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스승님은 한 분뿐이시고 너희는 모두 형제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그리고 너희는 선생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선생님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저쪽에 마이크가 좀 작아서 목소리를 너무 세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복음 봉독했습니다. 복음 혹시 읽고 오세요? 미사 전에 읽어요? 진짜? 예.
평화방송 보잖아요.
예? 네, 평화방송 보고 오시는구나. 전 집에 TV가 없어서 평화방송 못 보네. 네, 농담이고. 복음을 제가 자꾸 이렇게 뭐 읽어보셨죠? 미사 시작할 때 오늘 읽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읽어봐야 돼요. 다 아는 건데, 왜냐면은 이 복음 낭독할 때 솔직히 귀에 확 들어와요? 잘? 네, 안 들어올걸요? 무슨 얘기했는지 물어볼까? 네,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어요? 빨리 기억 안 나잖아. 맞아요. 그래서 미리 좀 여러 번 읽어보세요. 미사하면서 누가 가장 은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미사를 하잖아. 시작부터 끝까지. 이 미사하는 사람 중에 누가 가장 은혜 많이 받는 사람일까? 네? 네? 예?
제가 제일 많이 봤어요.
네, 아니요, 저예요. 왠 줄 알아요? 네, 제일 많이 읽고 오잖아. 준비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신부라서가 아니라 제일 많이 읽고 제일 많이 준비하니까. 여러분도 집에서 더 읽고, 그래, 이 말씀 내가 묵상한 거. 그러면은 이 미사 때 뭐 사제의 강론을 통해서든 복음 말씀을 통해서든 나에게 오는 게 되게 깊어요. 예, 사실 여러 가지 책도 있고 자꾸 딴소리 한다. 오늘 강론이 짧으니까 잠깐 딴소리 할게요. 뭐 여러 가지 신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뭐 말씀 좋은 책들 있죠. 막 방송에서 나오는 신부님들이 얘기해 주는 것도 다 있고 한데요. 여러분 다 그거 지나가요. 그리고 다 한계가 있더라고요. 정말 마르지 않는 샘이라 그러고 정말 한계가 없는 거는 성경 말씀이더라고요. 저도 사실 사제생활 한 지 15년밖에 안 돼서 아직은 새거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읽고 하면 그전에는 오지 못했던 다른 것들일 거예요. 무슨 얘기 하나 하는 눈빛들도 있는 것 같아. 자, 어쨌든. 자, 오늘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셨어요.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사실 얘기하는 건 다 지도자들한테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눈치가 없는 거야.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소위 요즘 얘기로 하면은 까고 있는 건데, 그죠? 비판하고 있고 돌려 말하고 다른 비유를 얘기하고 막 하고 있는데 자기들 얘기하는 거를 모를 수도 있고 혹은 들으면서 그냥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냐? 자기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자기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치 그리고 종교 이런 것들이 분리가 돼 있으니까 뭐 상관없지만 당시에는 거의 다 붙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종교 지도자들이 똑바로, 교회 지도자들이 올바로 살아가야 그 사회도 건강해지고 튼튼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이스라엘이 어제 얘기했나 저번 주에 얘기했나, 이스라엘이 싸움하다가 이민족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유배를 두 번 갔어. 첫 번째 유배 간 거는 그냥 별로 그냥 지나가고, 두 번째 어디로 유배 갔었던지 기억나요? 훌륭하십니다. 다들 공부 많이 하시는구나. 맞아요. 바빌론. 이거 모르면은 반성해야 돼. 바빌론 유배 갔는데 몇십 년, 몇백 년 했어요? 에? 70년 아니. 제가 예전에 물어봤어. 숫자 되면은 뭐 얘기하면 거의 다 돼. 힌트 사순절. 맞아요. 40. 그냥 뭐 모르겠으면 40이라고 얘기하면 얼추 다 맞아. 그런 유배를 갔다 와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았어요. 아, 유배 갔을 때 어땠을까? 자신의 신원도 잃고, 여러분 40년이면요. 지금은 사실은 별거 아니야. 제가 40좀 넘었거든요. 어릴 때 아직까지, 예? 제 남동생 태어난 것 막 여동생 태어난 게 기억이 나. 그러면 사실 엊그저께 같은데 아니잖아요. 40년 한참 세월이잖아. 옛날 사람들에게 40년이면요. 세월이 그냥 세대가 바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정체성이고 신앙이고 주님이 누구신지조차 몰랐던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계명을 지키고 잘 못 지키고 어딨어. 그런 것까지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다 팔려갔다니까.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아, 우리가 이렇게 돼서 주님을 올바로 기억하지 못하고 떠올리지 못하고 살아서 이렇게 비참하게 됐구나라고 자기들이 또 자기들을 돌아보며 그렇게 봤어요. 그 후에 이제 귀환을 했죠. 막 재건을 하고 나라를 갖춰가면서 이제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했냐면은, 그래, 우리가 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계명을 올바로 우리가 알지 못했구나 해서 이 계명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여러분 율법. 그러면서 자신들이 유대교라는 종교까지 이제 탄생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도 지금은 뭐 로스쿨 시켰다, 뭐 지금은 의대가 많이 간다 하지만 그래도 뭔가 성공했다 그러면 뭐였어요? 옛날에 뭐였어? 서울대 법대였잖아, 그죠? 그리고 뭐 고시 붙는 거고, 그죠? 그런 거잖아. 사법고시 붙는 거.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공부이기 때문에 까다롭고 어려워서 전문적으로 그 법이거든요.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전문적으로 율법학자. 자, 조는 분들 있어요. 눈 뜨고. 자, 끝까지 눈 감고 있는 분들 있어. 자, 못 듣게 하는 거야. 그냥 못 듣게 하는 게 있어. 자, 율법학자가 그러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을까요? 멸시를 받았을까요?
존경받았어. 아니, 지금 하고 지금 말고 그때 당시. 야, 여러분, 하느님 계명을 연구하고 사람들에게 가르쳐준다는데 얼마나 훌륭한 사람들이야. 그쵸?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대로 잘 보존이 됐으면 좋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변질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법을 더 아는 사람들이 깡패가 되는 거야. 자기들이 편한 대로만 쓰는 거예요. 지금 우리 세상하고 좀 비슷하게 변질된 게 있죠. 그래서 형식적으로 돌아가고 오늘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거야. 그런데 실행은 실천은 해요, 안 해요? 안 했던 거예요. 율법을 온전히 그리고 실행하고 온전히 만들었던 사람도 있지만 이 율법은 우리는 온전히 실행합니다. 분리된 사람이라는 뜻. 나는 니들과 달라. 니들과 급이 달라 하는 사람들이 생겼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리사인. 사실 바리사인은 여러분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 시대에 이르러서는 어떤 사람이 됐어요? 비판받는 사람이 됐어요. 대놓고는 욕 못하지. 종교 지도자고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니까. 그런데 뭐예요? 자기들이 만든 사람의 전통, 하느님이 주신 것도 아니야. 그 전통을 핑계로 주님이 주신 계명의 근본 정신을 막 흐트러뜨리고, 그리고 그거를 모를 수도 있잖아. 여러분, 법이나 계명들을 모르는 게 죄예요? 모를 수도 있어. 공부 못하면. 근데 그런 거 모른다고 막 경멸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잘못하는 거는 깨닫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만 계속해서 지적했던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호되게 지적하세요. 여러분 봐요. 예수님은 복음에서 죄인들이나 세리들에게 혼내시는 거 없어요. 모르고 못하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너무나도 알고 있고 아는 거 뻔히 알면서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삶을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몇 번씩이나 강하게 지적하셨어요. 예수님 그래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 사람들의 심기를 거슬러서. 누가복음 18장에 우리가 잘 아는 부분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바리사인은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일주일에 여러분 2번 단식하는 사람 있어요? 네. 2번은 우스워? 난 한 3번, 4번 해? 못하잖아. 한두 분 있어요? 네, 해도 말하지 마요. 말하면 안 돼. 영광 다 잃어버렸잖아. 해도 그냥 눈으로만 깜빡해. 자, 11조 해요?
해더라도 고개도 끄덕하지 마. 네, 그냥 해. 내 의로움이 앞서면 안 돼. 그쵸? 어쨌든 이 교만에 넘쳐서 바리사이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뭐래? 자직하는 거 훌륭해요. 십일조 하는 거 훌륭해. 그런데 저 세리와 같지 않고 저 무지한 사람들과 같지 않고 나는 그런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여기 이렇게 복음에서 보여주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 알죠? 착한 사마리아 사람, 그 아픈 그 강도당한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주는 거잖아. 우리로 치면은 외국인 노동자가 도와준 거야. 그쵸? 뭐 똑같지는 않지만. 그런데 그 아픈 사람, 강도당한 사람이 죽어가는데 지나쳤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첫 번째. 사제. 사제가 누구예요? 네, 신부. 신부가 지나친 거야. 말이 돼요? 두 번째, 레위인. 레위인은 뭐예요? 레위인도 뭐 사제, 뭐 이런 사람들이고, 뭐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 다 훌륭하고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다 보고 지나치는 몰인정한 모습을 우리는 거기서 봤어요. 오늘은 근데 한 가지 더 우스운 모습을 예수님께서 신랄하게 지적하세요. 오늘 복음에 있어요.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뭘 비유하셨냐, 뭘 예로 들었냐면요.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 수를 길게 늘린다. 제가 본당이었으면 영상이나 뭐 그림을 보여드리는데 뭐냐면은 성구갑이 뭐냐면은 여러분 성경 말씀 우리가 어릴 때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지금 내 말씀 너무 예뻐 좋아. 그 조그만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어서 주머니에 꼬깃꼬깃 넣어서 갖고 다니는 경우 혹시 있어요? 전 어릴 때 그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 뭐 핸드폰에도 다 있고 혹은 그래서 여기 뭐냐면 작은 성경 구절을 담은 작은 통이에요. 예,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혹시 영상이나 사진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마에 붙여. 이걸 붙여가지고 끈으로 이렇게 묶어. 혹은 팔에다가 이렇게 걸어. 액세서리처럼. 원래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이 말씀이 내가 이 말씀을 떨어뜨리지 않고 이 말씀을 지키며 살겠다는 의미겠죠. 그러면은 이 성구갑이라는 게 크고 화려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걸 왜 크고 화려하게 해요? 야, 나는 이렇게 크고 화려한 성구갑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좀 봐. 이 목적이 다분했다는 거예요. 이거 좀 봐요. 내가 얼마나 말씀을 애지중지하는 사람인지. 자칭 자기들은 하느님께 가장 가깝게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서 살았던 거예요. 가장 자주 하느님을 접하고 있지만 실상은 가장 멀리 있던 사람들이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조금 센 내용이에요. 가슴을 굳게 먹고 여기에 와 있는 우리는 그러면 남보다 잘나고 뛰어나서 부르심을 받은 건가요? 이런 이기심이 가장 위험한 위선이라는 거예요.
예물을 바치면서 미사예물 할 수도 있고요, 후원회원 할 수도 있고, 예물을 바치면서 혹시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지, 남들의 이목 때문에 주의를 지키는지, 체면 때문에 많은 헌금이나 교무금을 하는지, 내가 얼마든지 다 보니까 남에게 피해를 그렇게 입히고 살아가면서 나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열심히 묵주알만 굴리고 있진 않은지, 남을 헐뜯은 그 입으로 주님을 애타게 부르고 있진 않은지, 나는 하나도 돌아보지도 않고 교회를 개혁해야 한다고만 비판을 하고 있진 않은지, 기도하고 영신생활 한다고 하면서 죽어가는 이웃을 외면하고 있진 않은지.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좀 심하다고 느껴지시죠? 복음에서 질책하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지금 삶에 맞게 한번 바꿔본 거예요. 그 말씀이 너무 혹시 심하다고 느껴지세요? 사실 이건 여러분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제가 묵상한 거예요. 여러분한테 한 거 아니에요. 저한테 한 거예요. 하지만 이 말씀에서 우리 중 그 어느 누가 자유로울 수 있겠어요? 나는 그렇지 않은데요 라고 아무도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나는 저기 해당되는 거 없는데, 나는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이 그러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받아야 할 꾸지람을 내가 받고 있는 건데, 이런 생각 혹시 하고 계시다면 그 생각만으로도 이미 위선에 빠져든 거예요. 내 개인적인 이득에는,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빵에는 눈이 시뻘게 가지고 덤벼드는데 내 옆에 있는 고통받고 있는 형제에게는 관심이 없고 그때는 눈을 딱 감아요. 이런 이중생활은 다른 사람들은 속일지 몰라도 하느님 앞에서는 다 부질없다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이 불려지면 좋죠. 사람들이 내한테 영광을 주고 막 찬사해주고 그거를 여러분 만약에 좋아하면요, 이미 받을 영광 현세에 다 받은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교인이라고 하면서 십자성호 긋죠. 그런데 십자성호를 긋고는 있지만 예수님이 이 십자가의 어리석음이 어떠한 것인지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비천한 인간의 모습을 취하신 하느님의 종이신 예수님을 내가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오늘 복음을 마무리해 주세요. 너희 가운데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쩌다 보니 내가 어떤 자리에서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어떤 기도회 회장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목회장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장을 맡을 수도 있어요. 권력을 휘두르라는 자리가 아니에요. 내 맘대로 결정하라는 자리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 그래요? 섬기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체면 차리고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애쓰고 거기서 들어오는 칭찬에 기뻐하고 그런 위선으로 가득 찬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이 사순시기 때 봉헌해야 할 것은 있는 그대로 부족하지만 잘 안 되지만 지금도 칭찬에 굶주리고 나를 드러내고 싶고 인정받고 싶지만 그래도 낮아져야 한다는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내 모습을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봉헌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이 좀 심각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표정들도 잘 안 좋고 아유, 큰일 났다 하는데 이 나약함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중요한 것은 안 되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까지도 아니야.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애쓰려는 우리의 그 의지들, 그 마음들 주님께 드리는 사순주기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